타락했어요. 누구는 할 것 없이 다 모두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비밀을 아는 여러분과 나를 불러내셔서 이렇게 모여서 찬양하고, 이 찬양하는 젊은이들을 보세요. 이 젊은이들이 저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향하여 노래할 수 있다면 민족은 소망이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선포할 수 있습니다. 계명을 따라 쉬는 여인들의 모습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이시라. 아니요, 저 같은 죄인의 삶을 살고 있는 그 상황, 그걸 벗어나지 못해서 발버둥 치고 있는 가증된 사람의 입에서 나온 것일지라도 하나님이 받으시고 한 영혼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를 오늘 여러분들이 여기 모여서 기도하는 동안에 그 역사가 이루어질 줄 믿고 감당해서, 아니 이 민족을 살리는 구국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